저로서는 노벨문학상도 받았겠다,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썼겠다, 굉장히 기대감이 컸었던 책입니다. 이 책에서 마음에 드는 대목 몇 가지는 꼽을 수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책방 주인 B급바치, 혹시나 하는 그 책도 읽는 곳, 여기는 B급 책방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매주 첫째 주와 둘째 주에 걸쳐서 업로드되는 월별 결산 영상인데요. 지난 7월달은 유달리 에세이가 많았던 한 달이었습니다. 평소 저의 독서 습관을 돌이켜보면 에세이는 보통 한 권에서 진짜로 많아야 두 권까지 읽는 게 전부였는데요. 그런데 7월달에는 좋게 잡아도 거의 7권에서 8권 정도의 에세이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서 시간을 더 끌지 말고 제가 7월달에는 어떤 책들을 읽었는지, 그리고 그 안에는 어떤 에세이들이 포함되어 있었는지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7월달에 첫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왜 살인자에게 무죄를 선고했을까 이고요. 저자는 페르디난트 폰 슈라크, 출판은 갤리온에서 담당했습니다. 제가 돈을 주고 따로 구매한 책은 아니고요. 제가 거의 2년 정도 활동하고 있는 출판사 서포터즈의 신청 도서로서 읽게 됐습니다. 출판사로부터 받은 선물, 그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은 이유는 제대로 된 법치의 사례를 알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회를 돌이켜보면 법 위에 국민정서법이란 이름으로 군림하고 있는 떼법 현상을 종종 보셨을 겁니다. 제 눈에는 그러한 현상들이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위험에 빠뜨리는 아주 큰 위협 요소로 보였습니다. 입법부와 사법부 위에 국민정서법이 위치하게 되면 민주주의의 필수 요소라고 말할 수 있죠. 삼권 분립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 고민해보니까 다른 나라에서 제대로 작동했던 법치의 사례를 알아보면 되겠거니 싶었습니다. 책에는 법치의 근거에서 내려진 실제 판결 사례들이 세세하고 재미있게 담겨 있는데요. 물론 저조차도 이해하기 힘든 판결들이 몇 개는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의 설명을 읽고 있으면 판사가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판결을 내렸구나, 그런 원칙에 의해서 내려졌구나, 그런 내용들을 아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한 번쯤 가볍게 읽어보셔도 괜찮은 책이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가 7월 달에 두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자, 이 책이고요. 책 제목은 노인과 바다, 저자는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쓴 작품이고요. 출판은 민음사에서 담당했습니다. 이 책은 제가 토요일마다 출석하고 있는 독서 모임의 책 리스트에 올라서 읽게 된 책인데요. 저로서는 노벨문학상도 받았겠다, 어니스트 헤밍웨이가 썼겠다, 굉장히 기대감이 컸었던 책입니다. 책의 모든 내용이 다 인상 깊진 않았지만 이 책에서 마음에 드는 대목 몇 가지는 꼽을 수 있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자신의 노인 상황과 무관하게 자신의 몫을 꾸준히 해내는 노인 산티아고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노인이 자기 일을 끝까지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도와주고 정신적으로 지지해줬던 소년 마놀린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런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의 인생이 완성될 때까지는 개인의 노력과 타인의 지지가 모두 필요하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그렇기에 이 책을 읽으면서는 각자 삶의 주체성을 생각해보는 것도 필요하고요. 그와 동시에 자기 삶을 지지해주는 주변 공동체도 함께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다. 7월 달에 제가 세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내가 너의 첫 문장이었을 때 라는 책이고요. 책장이 고양이 라는 프로젝트로 모인 젊은 작가님들인데요. 각각 김민섭 작가님, 김혼비 작가님, 남궁인 작가님, 문보영 작가님, 오은 작가님, 예은정 작가님, 정지우 작가님, 이렇게 해서 총 7분의 젊은 작가님이 참여하셨습니다. 출판은 웅진지식하우스에서 담당했습니다. 출판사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책은 제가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출판사이기 때문에 7월 달에 미션 도서로 받아서 읽게 됐습니다. 완성된 책으로 먼저 만나보긴 했습니다만 이 책이 만들어지게 된 책장이 고양이 프로젝트가 정말로 재밌어 보이고 정말로 흥미로워 보이더라고요. 각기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주제를 정해놓고 그에 맞는 나름의 글을 써서 공유하는 그런 일종의 커뮤니티인 거잖아요. 프로젝트에 참가했을 작가님들이 정말로 재미있게 썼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 나니까 그런 커뮤니티를 하나쯤은 꼭 만들어 보고 싶더라고요. 친분이 있는 사람이면 더 좋을 것 같고 굳이 친분이 없는 사람들이 모여도 꽤 흥미롭고 재미있는 모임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에 조만간 기회를 꼭 만들어서라도 이와 비슷한 모임을 하나쯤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 달에 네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2050 거주불능 지구이고요. 저자는 데이비드 월러스 웰스, 출판은 추수밭에서 담당했습니다. 요즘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화두죠. 기후변화에 저 역시 관심이 생겨서 구매하게 됐는데요. 기후변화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을 조금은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현상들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저의 기대와는 달리 책을 다 읽고 나서는 아쉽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책에서 설명하는 내용들이 굉장히 극단적으로 느껴졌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입을 수 있는 피해의 최대치를 전부 다 넣어놨더라고요. 물론 내용 중간중간마다 한 걸음씩 물러서는 태도를 보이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기후재난 영화의 대본을 읽는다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들 저는 이 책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완전히 허황된 이야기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좀 더 현실적인 차원에서 해결책을 찾아줬으면 좋겠다 싶었던 거죠. 물론 저는 책이 이렇게 극단적인 사례만 들어주는 이유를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로 자극적인 내용이 아니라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이겠죠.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러한 방식이 다른 사람들의 실천까지 끌어낼 수 있을지, 또한 실천을 끌어낸다 하더라도 이 실천이 지속성을 가질 수 있을지 다소 의문이 드는 게 사실이었습니다. 7월에 다섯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트라우마 사전, 저자는 총 두 분인데요. 한 분은 안젤라 해커만, 한 분은 베카 푸글리시라는 분입니다. 출판은 윌북이라는 곳에서 담당했습니다. 자주 들리는 독립서점 북살롱 부산에 계시는 매니저님께서 저에게 추천해주신 책이었는데요. 평소 드라마나 영화를 볼 때 나름의 트라우마, 나름의 고뇌를 갖고 있는 인물들을 더 좋아하는 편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나왔던 아이언맨, 토니 스타크가 있겠네요. 일반 독자가 읽기에는 그렇게 썩 적합한 책은 아닙니다. 오히려 드라마나 영화에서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작가님들에게 아주 좋은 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법이나 캐릭터를 만들어가는 법 등 이론적인 부분도 아주 재미있게 알려주고요. 작가님들이 참고할 만한 트라우마들을 사전처럼 아주 친절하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쪽 업계에 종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책을 읽어볼 수는 있습니다. 전혀 문제가 되거나 지장 있는 내용들은 하나도 없습니다. 대신 읽는 방법을 좀 다르게 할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모든 트라우마를 일일이 다 읽어보는 것들이 아니라 나한테는 이런 트라우마가 있지 않을까 싶은 내용들을 몇 개만 탁탁 골라서 읽어봤었고요. 그마저도 한때 유행했던 MBTI 설명서 읽듯이 좀 가벼운 마음으로 읽었었습니다. 재미삼아 읽기에 썩 나쁘지 않은 책이다, 꽤 재미있는 책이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다섯 번째 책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난달에 여섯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일주일 취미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총 세 분이서 참여하셨는데 글은 강도율님, 그림은 위현정님, 그림 편집은 고미양님께서 맡으셨습니다. 출판사 이름은 달기획이라고 하는 곳인데 독립출판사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이 책은 교보문고나 영풍문고처럼 대형 서점에서는 발견할 수 없고요. 저 역시도 부산광역시 중구에 위치한 독립서점 주책공사에서 구매했었습니다. 저는 취미라는 소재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사람입니다. 당장 저부터가 취미가 굉장히 많은 사람이거든요. 코인 노래방 가는 것도 좋아하고 걷는 것도 좋아하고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또 이렇게 책 읽는 것도 좋아하고 영상 찍는 것도 좋아하고 이외에 이거저거 다 합치면 제가 취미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좋게 10개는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프로 취미러로 살아가고 있던 와중에 내가 하는 취미를 콘텐츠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그 후로 제가 참고할 만한 사례를 이리저리 찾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저에게 굉장히 신선할 수 있는 구성 방식을 알려주기도 했었고요. 거기에 덧붙여 취미는 정말로 괜찮은 소재구나 라는 확신을 갖게 해줬습니다. 책을 읽은 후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제 취미와 관련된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그 콘텐츠가 충분히 쌓이고 또 플랫폼에 공개할 수 있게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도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월 달에 일곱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낮 12시 책방문을 엽니다. 박용희 작가님께서 쓰셨고요. 출판은 꿈꾸는 인생이라는 곳에서 담당했습니다. 이 책에서 다루고 있는 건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동네 서점 용서점의 이야기인데요. 책방 사장님이 이 서점을 어떻게 시작하게 됐고 서점을 운영하면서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리고 이 어려움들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고 있는지 일종의 생존기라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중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용서점에서 진행하고 있는 모임들의 이야기였습니다. 커뮤니티 기획이나 커뮤니티 managing에 관심 있는 저에게는 인사이트가 됐습니다. 콘텐츠의 진입장벽이라거나 콘텐츠의 난이도, 콘텐츠의 단계, 유익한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었고요. 저와 비슷하게 커뮤니티나 모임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꽤 도움되는 책이 될 거다. 물론 그런 것과 무관하게 독립서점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정말로 재미있게 읽을 수 있으니까 이 책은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거기에 덧붙여 코로나19가 잠잠해지면 꼭 방문해보고 싶은데요. 그때까지 잘 버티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7월에 여덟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작곡가입니다만 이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백조 작곡가님, 백조 작가님, 출판은 낭만증폭기라는 출판사에서 담당했습니다. 앞서 소개해드렸던 일주일 취미와 마찬가지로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등 대형 서점에선 발견하기 어려울 겁니다. 어떻게 해서 작곡의 길을 걷게 됐는지, 또 작곡가가 된 직후는 어떤 삶을 사셨는지, 9년차 작곡가가 된 지금은 어떤 삶을 영위하고 계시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아주 재미있게 만화로 보여주고 있다. 음악이랑은 1도 상관없는 제가 이 책을 구매한 이유는 음악이랑 1도 상관없기 때문입니다. 음악을 하는 사람이라면 약간 동경하게 되고 음악을 하는 사람들의 삶이 궁금하기도 하고 좀 그렇더라고요. 얼추 비슷한 고민을 하는 지점도 있구나, 우리처럼 치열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구나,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볼 수 있었고 다른 책들로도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7월 달에 아홉 번째로 읽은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 책 제목은 안녕하세요, 오늘의 동네 서점이고요. 출판과 제작 모두 퍼니플랜이라는 곳에서 담당했습니다. 저는 원래부터 독립서점에 정말로 관심이 많았고 독립서점을 탐방하는 걸 좋았기 때문에 여기 퍼니플랜이 페이스북 페이지에 글을 올릴 때부터 꾸준히 좋아요를 누르고 그곳에서 독립서점과 관련된 정보를 꾸준히 얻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독립서점과 관련된 정보가 종이책으로 나온다고 하기에 바로 텀블벅으로 가서 후원을 했었고요. 이렇게 실물책을 받아보게 됐습니다. 저는 이 책이 재미있다기보다는 유용하다고 느꼈었습니다. 독립서점이란 게 파면 팔수록 끊임없이 또 새롭게 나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좋은 독립서점이 있음에도 모르고 지나친 경우가 정말로 많단 말이에요. 이 책을 통해서 내가 놓쳤던 독립서점을 다시 볼 수 있게 되고 좀 그 다음번에 방문할 여지를 만들게 됐으니까 여러모로 저한테는 유용한 책이었다. 그래도 아쉬운 점을 딱 하나만 꼽으라면 수도권에 있는 독립서점들이 위주로 담겨 있다는 점인데요. 부산에 거주하는 사람으로서는 부산에 있는 독립서점도 한 군데 같이 소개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는 정말 다 만족스럽고 좋은 책이었기 때문에 독립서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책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